옛날엔 잘했다가 최근에 잘 못하다, 아 예전에 잘 못하다가 최근에 또 다시 잘하는 것 같던데 보니까.
22년에 좀 잘했다. 지금은 또
아, 지금 또 잘 못해?
살짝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왜 안 돼?
나 다쳤어. 어제 뛰다가 발톱 빠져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못하겠더라고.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밥 먹고 싶다. 나 뒤풀이 하면 안 돼 지금? <laughs> 아씨, 배고파.
03년.
네, 맞습니다.
01년.
안 돼!
말 편하게.
네, 편하게 해주세요.
알겠어.
민석 hi.
지금 4학년.
그 사연이 있어서 원래 20학번 협업으로 들어갔는데
1,000만 원도 어떻게 말을 놔.
알겠어.
나 이런 말
맞아 맞아. 아니, 태양이 아직도 나한테 못 났어.
진짜?
어.
편한 대로 해. 반수했다가 실패하고 21년부터 군대 안 가고 스트레이트로 쭉 다녀가지고 지금 졸업 이후에 작년까지 한 대학원 약간 입시 그냥 기다리면서 지금 그냥 노는 중.
아, 아,
그만 놀아.
진짜 심심해 죽겠어 이제. 진짜 너무 심심해. 할 게 없으니까.
너 그럼 알바하면 얼마 버냐? 한 달에?
한 4, 50?
4, 50?
일주일에 일요일 하루 나가긴 해.
아,
어떤
학원에서 수학 정규로 알바하고.
일주일에 한 번이라서 얼마 안 받는 거다.
그때가 유일한 내 도파민.
아, 에, 그래? 아, 너 그거밖에 안 하니까 좀 더 나가지 그래?
응.
알바를.
이미 그 조교들이 많아가지고
어.
꽉 찼어. 가면
아, 알바를 그럼 다른 건 더 해. 심심하면.
그건 좀.
아, 저 사람 누구지? 저 검은색 옷? 저 톱에 있는 사람?
신입생.
신입생. 아, 신입생. 아, 진짜? 그치, 내가 모를 수가. <laughs> 내가 모르는 사람. 어떻게 알았어, 신입생인 거?
그 처음인가 두 번째 왔을 때 네, 본 것 같아요.
음. 아, 진짜?
되게 잘해서 기억에 남아가지고.
아, 그치, 잘하지.
네.
나도 잘해서 지금 봐봐. 지금 두 골째야. 저 친구. 저 친구가 그 이름 뭔지 알아?
이름은 잘
이름 뭐지? 아, 근데 왔었어. 원래 왔었어?
근데 저 왔을 땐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아, 찬호구나. 임찬호 그때 그 스냅백 맞나? 아, slickback은 그거지.
<laughs>
그 모자 거꾸로 쓰고 뛰는 친구 아닌가?
어, 맞는 것 같아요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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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네.
외국에서 온 친구가.
어, 그런 거 같아. 중국에서 온 거.
어, 맞다, 맞다.
맞지, 맞지. 아, 오랜만에 보네.
뭐 조금 대회 안 나와.
아, 대회를 나오게 하고 싶었는데 지가 안 나오더라고.
또 잘해가지고 당연히 나갔는 줄 알고.
아니, 잘하던데. 아, 그니까 나도 당연히 할 줄 알았는데 지가 안 나오더라고.
<laughs>
난나나나. 딴 건 잘 듣고 있어? 수업?
네, 열심히 <laughs> 하고 있어요. 네.
지금 몇 학년이야?
저 2학년.
나 그래서 고전문 같이 들어.
오,
아, 좀 도움 됐어 그거?
아, 네, 진짜.
보내준 거?
네.
아, 근데 그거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씨. 미안하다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도 네, 보면서.
구조물이 제일 어려웠어.
고전물 노잼이야, 노잼.
이해가 안 돼.
그러니까 아 그냥 그래서 교수님이 그냥 공식 암기시킨단 말이야.
음, 교수님은 누구야?
그러니까 더 재미없어. <laughs> 아미노. 아, 진짜 별로더라. 나 그래서 재미는 못 느끼고 그냥 그래 뭐 학점이나 따자 <laughs> 하고 그냥. 근데 그냥 이 정도 봤으면 거의 한 너도 거의 한 다 풀었지. 다 풀고 실수한 거 별로 없는 거 같지.
네. 실수만 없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실수 없.
약간,
너 검토하고 나갔지 않았어?
네, 뭐, 좀 늦게까지
음,
두 번 풀긴 했는데, 네.
그치. 오, 봤는데? 어, 좋은데? 까비. 야, hustle 플레이. 과연, 과연? 어, 오, 나무도 오랜만에 나왔네? 다들 시험 끝나서 이제 슬슬 나오네.
수영이 언제 전사 들어온 거야?
저 올해, 네, 올해.
아, 올해? 작년에 1년을 통으로 안 나왔더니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아졌어.
그치.
아, 강성필. 아, 시호도 군대 감. 지금은 잡고 있는 거야. 너 모르지?
몰라.
아, 진짜. 태양이 오늘 뒤풀이 가?
어,
보고? <laughs> 아, 뒤에 근데 뭐 있는 건 아니구나.
네. <laughs> 아, 네, 아직.
근데 오늘 아마 대부분 많이 갈 것 같은데? 다 뒤풀이 가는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. 가자, 가자.
네.
오!
오! 오!
아, 아, 아.
누구야?
시호, 시호. 아, 강성필. 어. 슛을 안 때리네.
슈팅.
신화 어땠어?
음, 네, 첫 경기 했어요.
슈리그 했어, 지금? 몇 대 몇, 어떻게 됐어?
2대 0으로 이겼어요.
아, 이겼어? 상대 어디야?
어디 공대였는데 기억이 정확히 안 나서.
아, 그래? 아, 상대 팀 이름이 기억 안 나?
오싹이었나?
오싹. 아, 오싹. 오싹 옛날에 좀 잘했는데.
지금은 네,
잘 못해?
네, 거의 잘 못하는 건 아니긴 한데
어.
막 어렵진 않았던 것
아, 그러게, 아. 너네가 더 잘한다?
같아요.
<laughs>
슈팅이 진짜 잘하지 않아요?
아, 그러니까 쓸데없는 썼지. <laughs> 아, 근데 슈팅, 우리가 전반 15분까지 잘 막았거든?
저희 네.
전반 15분부터 3분 동안 3골 먹혔어.
아, 한번 몰아치면 잘하는.
어, 아, 근데 우리가 너무 쉽게 내주기도 해가지고. 그때 지켰으면은 진짜 좀 또 몰랐을 것 같긴 한데. 그때 흐름이 넘어가면서 다들 그냥 넋을 놔버렸어.
음. 태양이는 어제 안 뛰었어.
태양이는 신화.
저 아, 그쪽에서 제 학번을 알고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래서 이미 넣어놨대.
네.
아, 그러니까 소속은 지금 신화인 거구나.
네.
그치, 그치. 근데 어차피 융전이니까, 융전으로 전과했으니까 융전 동아리에는 들어온 거지.
어, 다들 전과 한 줄은 몰라?
어, 알고 있어요.
알지?
아, 근데 너무
그러니까.
그 성필이 형 원래 알고 있었어가지고.
음, 어, 어떻게 알게 됐어?
그 친구, 제 고등학교 동기가 성필이 형도 동아리 친구들이어가지고.
아.
이제
미소스텔? 뭐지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, 성필이 지금은 이거 장사만 하는 거.
네네, 지금은 안 한, 그 군대 가기 전에.
그래, 미소스텔이 맞을 거야. 그 여행 동안.
네.
어? 저 친구 누구지? 방금 볼 잡은 친구? 오. <laughs> 새내기인가? 오.
성이 모르면 새내기잖아.
그런 거 같긴 해. 열심히 뛰네.
동건이다. 동건이는 알지? 박지훈.
성이? 이동건?
어.
어.
가자.
좀 더 거칠고 그래서 다치지.
응, 아 근데 뭐 거친 건 거칠긴 하지. 근데 뭐 기본적으로 잘해. 많이 뛰어.
아, 그치.
어.
MG3가 같은 조였어가지고
어? 진짜?
이번에.
아 근데 걔네 거기에선 성적 별로 안 좋았잖아. 그치?
어, 네. 저희랑 한 판 했을 때.
무승부 아닌가?
네, 0대0 우리.
그니까 그 정도로 너가 느꼈을 때 어땠어? 좀 잘했어?
네. 그 저희 조에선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.
아 그래? 근데 왜 3무야?
아, 근데 저희가 수비가 좀 좋았던 것도 있고
아 그래?
한 명이 약간 키 190에 완전 빠른 애 한 명 있어가지고.
아 수비에서?
네.
오.
선우형 97인가?
그치? 아마도?
진짜 잘 뛰시네.
그니까 저 형은 십자인대 다쳤는데 저렇게 잘 뛰네.
그래?
어. 야 좋은데 좋은데. 오. 야, 잘 끊었다.
터프한데.